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특별부제 에, 라조 순종 공개 추첨을 참가하시고자 에, 참석해 주신 임원님들 그리고 부재 추첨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아, 신청한 조합원 중에서 10분이 신청을 처-
그러므로 조금 설명을 해주시고 진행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시면은 아, 공개 추첨 그 진행 사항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1차 추첨에서는 에, 각 조별 공동 적용 사항, 사항입니다.
나는 나도 됐으니까 자동화 서울 택시에 10% 10%.
예, 첫째, 차량번호 뒷 넉자리 중에서 1단위 번호를 추첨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각 어, 대수가 바로바로
7번입니다.
예, 1차 7번이 추첨되셨습니다. 가조가 179분이시고 나조가 184명, 아, 다조가 168명. 이 합계가 안 나옵니까, 어디?
할게. 아직 나중에 전체 할게요.
아, 합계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또 아, 아, 조별로 일단 추첨이 됐, 됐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준 이사님.
0번입니다. 0번.
아, 2차 추첨 결과 가조가 146대, 나조가 144대, 다조가 165대가 선정이 되셨습니다. 다음 3차 투표하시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
아, 3차 투표 결과 가조가 172분, 나조가 154분, 다조가 140분이 선정이 되셨습니다.
그 우회를 보시면 손조 조별 위에 위에 위에가 합계예요.
저희 이사님.
그래서 합계 에, 가조가 현재 497대, 나조가 482대, 다조가 473대가
이상 이사님 나오세요.
이상이다.
선정됩니다. 다음 4차 추첨하시겠습니다.
3번입니다. 3번이요.
에, 4차 추첨한 결과 가조가 142대, 나조가 166대, 다조가 166대, 그 합계 가조가 639대, 나조가 648대, 다조가 639대가 되겠습니다. 자, 5차 추첨하겠습니다.
4번입니다.
예, 4번입니다.
내가 할 것이 하나도 안 나와.
아, 4번은 가조가 166대, 다, 나조가 159대, 다조가 151대, 합계 가조가 805명, 나조가 807명, 다조가 790명이 되겠습니다.
6번, 2번이 나와야 되는데.
다음은 6차 추첨하시겠습니다.
5번입니다.
예, 5번입니다.
안 나와, 안 나와.
아, 6차 추첨한 결과 아, 가조가 총 973대, 나조가 960대, 다조가 924대인데 지금 7차 추첨에서 1000대가 넘을 것 같습니다. 넘으면은 아, 넘은 대수에 한해서는 다시 에이, 10, 100, 1000 단위로 예, 추첨을 하셔가지고 1000 단위까지 짜도록 하겠습니다. 7차 추첨하시겠습니다.
저기 이제 여기 973이잖아요. 여기 17대가 모자라는 거. 한 번 더 하시게 돼.
2번이나 뽑아봐.
2689 하나 2689. 9번입니다. 9번.
예, 9번입니다.
다 9번 다 적용, 9번 다 적용해야 돼.
9번 다 적용해놔요, 일단.
아이고, 적용. 적용. 천대 안 되는데. 천대 넘어갔습니다. 네.
넘어갔습니다, 천대.
지금 넘어가가지고
넘은 대수는 안 나오나?
여기 나오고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이 숫자가
아, 이거 넘은 대수가? 아, 이거 7차 추첨한 결과 천대가 넘었습니다. 넘은 대수가 가조가 161대가 초과됐고 나조가 158대, 다조가 137대입니다. 이 초과된 대수에 한해 어, 대해서는 또 계속해서 10단위, 100단위 이게 초과된 대수가 도달할 때까지 10, 100, 1000 단위로 어, 계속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단위
이해
아니 가
추첨.
없으시죠?
가조 가조만 보여주게 가조.
본인 차량 번호가 끝자리가 아니라 10단위 두 번째, 끝자리에서 두 번째 번호가 해당되겠습니다.
10단이요. 두 번째 자리.
끝번호 9번인 차량 번호에 대해 가지고 10단위 추첨해 주세요.
7번입니다.
예, 끝자리 10단위 7번 확인한 결과 총 17번 해당되십니다.
딱 떨어지는 거야?
그럼 딱 맞네요.
아, 10명 남았습니다.
아, 10명 나왔습니다. 아, 이거 10명 나왔기 때문에 이제 또 10단위 계속 가나요?
네. 네. 아니요. 계속 10단위 추첨.
계속 10단이.
아, 10단위 예, 계속 가겠습니다. 이제 1000명이 안, 안, 안 됐기 때문에
열, 10명만 남아있는 거예요.
10명만 더 하면 되네.
네.
열 명을 뽑아라.
못 뽑죠.
몇 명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10분이 딱 나면 좋은데
열명 뽑으면 제일 최고네.
9번입니다. 9번.
예, 9번입니다.
6번, 6번, 아, 6번, 6번, 6번.
6번입니다. 10단위 끝자리 두 번째가 6번인 분이 해당되겠습니다. 아, 6번 한 결과 18명이라 지금 8명이 추가되죠.
18명.
지금 총, 처음 1,008명이 나왔기 때문에 8명을 지금 또 제외되는 거죠. 예, 요게 대한 추첨을 또 하겠습니다.
10명 더 뽑아.
왜 내가 또 이런 사람을 또 지원을 탈락이야.
아니, 탈락에 뽑아주세요.
난 탈락자나 시키고 말이야.
머리 아픈데. 지금 18명하고 지금
탈락자 뽑아야.
2번입니다. 2번.
10명을 뽑아야 되는데 18명이에요.
2번.
10명
2번, 2번입니까?
2번 없습니다.
2번 해당자가 없습니다. 다시.
아, 2번 해당자가 없습니다. 다시 뽑겠습니다.
다행이네, 다행이야 또.
예, 10단위 2번 가지신 분이 신청하신 분이 없- 예, 3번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이요?
3번 인원수가 3명이기 때문에 현재 7명을 또 추가 더 뽑으셔야 됩니다.
7명 남았. 또, 또 나오시죠.
또, 또 계속 계속해서 추첨 계속 해주시면
김순정 이사님, 계속 하셔야 돼요.
아, 10단위 예, 현재 7명이 모자라십니다. 1000명에서 7명 될 때까지 계속 뽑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다.
0번입니다.
예, 0번. 0번 한 명 있습니다.
외부인 지금 여섯 명.
예, 현재 6명 남았습니다. 총.
저- 저기 아니 감, 저 감사님 저거라도.
예, 계속 10단위 추첨하도록 하겠는데 남은 이제 예, 부장님
다 나오는 거 뽑아. 감사님 나오시죠.
여섯 대가 될 때까지 계속 10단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조합원들 뽑으라고 그래.
좌우도 한번 하라고 해.
8번입니다.
예, 8번입니다.
8번. 없습니다. 0번.
8번이 한 명도 없으시네요.
8번 없어요.
예, 이거 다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딴 사람.
입니다. 7번.
7번입니다. 7번. 7번이 3명 있으셔가지고 현재 997명, 나머지 3번만 추첨하시면 되겠습니다. 10단위에서. 예, 우리 박영호 부장님.
5번입니다. 5번.
예, 5번입니다. 5번 두 분이시라 나머지 한, 명- 한 명 남았습니다. 예, 마지막 한 명 추첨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또 한 명이 또 초과되면은 다시 100단위 넘어갑니다. 이제는 또 10단위에서.
아, 김홍기 천 단위로 가는 거예요.
100단위지.
천 단위.
아, 1000단위, 1000단위 가나?
1번입니다.
몇 번?
1번.
1번.
1번입니다. 아, 두 분이 1001명이기 때문에 다시 또 추첨하셔야 되겠습니다.
번호 번호 보여줘 번호.
1001명을.
번호 보여줘, 번호.
번호 번호 보여줘 두 명. 번호. 두 명 번호 보여줘. 1, 1번하고 7번만 놓고 뽑으면 돼.
조합원님들 뽑으시겠습니까?
1번하고 7번.
1번, 7번. 지금 두 분이 때문에 한 번만 뽑으면 되기 때문에 천 단위 1번, 7번 두 개만 놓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1번, 7번만 넣고 뽑아야 돼. 1번, 7번. 1번, 7번만 넣고 뽑으면 됩니다.
예, 1번하고 7번 두 개만 공을 넣고 둘 중에 한 번만 추첨이 되, 되겠습니다. 1번, 7번 공 확인하세요.
그냥 뽑으세요.
예, 저음리 대표분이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7번입니다.
예, 7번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전은 모두 천대 추첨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나조로 보여줘.
나조로 이제 또.
예, 다음은 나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9번.
가전 없애버리시고요.
9번.
현재 960명인데 40명만 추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공 다 확인하, 확인시켜드리고 투입하기 바랍니다.
40명, 40명 이제 10단, 10단이다.
예, 10단입니다.
1번입니다.
6.
9번입니다. 9번.
9번입니다. 9번. 아, 15분이 계셔가지고, 예, 나머지 25분이 남으셨습니다. 현재 975명이 선정되셨고, 25명 추첨을 위한 10단위 추첨 계속 하시겠습니다.
조합원님들.
우리 홍 검사님 어디 가셨나, 홍 검사님? 저, 다음 우리 김문기 대의원님 한번 뽑으시죠. 예. 다음 우리 김문기 대의원님이 어, 10단위 추첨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6번 좀 뽑아. 6, 6번.
3번입니다.
3번입니다. 3번. 아, 3번이 총 16명인가요? 그래서 현재 991명입니다. 나머지 9분, 9분 남았습니다.
조합원님들 하나 나오실 분 있으시면 나오세요.
나머지 9분 남았습니다.
4번, 4번 좀 뽑아봐. 6번하고.
진짜 4번입니다.
4번입니다. 4번. 아, 4번이 4번이 18명 나와가지고 오히려 지금 9분이 초과됐거든요. 예, 다시 이제 9분을 가려내기 위한 또 100단위 추첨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9번입니다.
백단이?
이번 숫자는 100단위입니다. 100단위. 100단위에 해당하시는 숫자가 선정되시는 겁니다.
왜 안 돼? 맞잖아.
자, 100단위입니다.
3번 뽑아.
8번입니다.
100단위 8번입니다.
8번.
8번에 3분이 나오셔가지고 나머지 6분 나오셨습니다. 총 993분이고 6분을 나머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이 한번 나오시죠.
조합원 한번 나오시죠.
네, 조합원이 저기죠. 저, 저 파란색 춘 입으신 조합원이 한번 나오시죠.
9번입니다. 9번.
9번입니다. 9번. 100단위 9번. 두 분 나왔습니다. 두 분. 그래서 996명.
4명 남았네요.
네 분 남으셨습니다. 네 분.
조합원님 안 뽑으시겠습니까? 조합원님 한번 나오세요.
100단위 추첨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 나오셨습니다. 네 분.
1번입니다. 1번.
1번입니다. 1번. 1번에 두 분입니다. 그래서 현재 998명 두 분 남으셨습니다. 두 분을 뽑기 위한 100단위 추첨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7번입니다. 7번.
7번입니다. 7번에 7번 없으십니다. 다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뽑아가겠습니다. 추가.
네.
3번.
4번입니다.
4번, 4번입니다. 4번. 4번이 한 분도 없으십니다. 다시 뽑으시겠습니다.
나 없대, 또 없대.
김 이사님, 제가
3번?
0번입니다.
0번입니다. 0번에 다섯 분이기 때문에 에, 오히려 또 세 분이 추가됐거든요. 다시 이제 천 단위 넘어가겠습니다.
천단이.
번호를 보여줘요.
번호 보여줘.
에, 번호 다.
번호 보여줘요.
다시 투입합니다. 4번.
이 다섯 분 중에서
음.
번이
5, 5번, 7번, 8번, 9번.
예, 5, 5, 7, 8, 8번이 세 분이시네요. 그래서 5, 7, 8 세 개만 넣고 예, 천 단위 뽑겠습니다. 5, 7, 8 세 개만 확인을 시켜드리세요.
하고 8번 가 뽑아.
이번 추첨은 천 단위입니다. 천 단위. 천 단위 해당되는 숫자가 선정되겠습니다.
7번입니다.
7번입니다. 7번 한 분입니다. 이제 한 분 남았습니다. 나머지 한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8번입니다.
예, 8번 또 아마 초과됐을 겁니다. 아, 아까 세 분이 나오기 때문에 두 분이 초과죠.
네, 그거 바로
8번, 8번 차량, 차량 번호 보여주, 보여주세요.
3 1 2
예, 이거 세 분 중에 이제는 만 단위로 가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그래서 천 단위, 1번, 1번, 예.
1, 2번, 1, 2번, 1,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예.
1번, 2번만 뽑겠습니다.
앞에 31, 4 이 기호에 1번, 2번. 두 개만.
1번입니다.
2번입니다. 2번.
예, 2번이기 때문에 한 번으로 딱 이제 끝났습니다. 딱 천 분이 추첨되셨습니다. 예, 나조 추첨도 천대 이것을 마치도록 하고 다음은 다조 예, 자녀 인원에 대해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조 보여주세요.
1번 다시 투입합니다. 1번.
아, 지금 다조는 총 924분이 추첨되셔가지고 지금 70여, 76분이 나오셨거든요. 그러니까 76대가 예, 선정될 때까지 계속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10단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단위. 다음으로 동부지부장님, 원재강 지부장님 추첨하시도록 하겠습니다. 10단위입니다. 10단위.
3번입니다.
3번입니다. 3번에 어? 아, 13분이 나오셨습니다. 예, 나머지 62분 남으셨습니다. 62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10단위입니다. 홍성원 부지부장, 저, 저, 이건희 부지부장님, 저 10단위 한번 해주시죠. 10단위 추첨, 추첨되겠습니다. 10단위 0번입니다.
0번입니다.
0번에 18명 되셨습니다. 나머지 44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10단위입니다. 저기 우리 저기 뒤에 우리 성희신 조합원님 한번 나오시죠?
나오시.
관심 많으신 것 같으신데 한번 더 추첨하시죠. 나머지 44분 나오셨습니다. 역시 10단위 하겠습니다.
9번입니다. 9번.
9번입니다. 9번. 몇 대야? 아, 9번 13분 나오셔가지고 아, 나머지 31명 남으셨습니다. 역시 10단위 추첨 계속 하겠습니다. 10단위.
너 나와, 영상.
10단위.
한번 해.
예, 우리 저 우리 저 외군직에 우리 저 반장이신 분이 예, 강현 예, 조합원님 한번 뽑으시고 예.
한번 아니, 아, 저분이 나오시니까 조금만 있다가. 저분이 하신다니까.
4번입니다.
4번입니다.
조합원님 거 뽑으세요.
4번에 총 16분이십니다. 그래서 나머지 15분 남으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그 외근 반장이신 강영선 반장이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15분 남으셨습니다.
8번입니다.
8번입니다. 8번. 8번 11분입니다. 네, 나머지 4분 남으셨습니다. 이제 총 996분이 현재 되셨고 4분을 뽑기 위한 나머지 마지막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10단위 가져 강의사님.
아, 아까 떨어진 사람 같은 게 이제 당 주문하다.
2번입니다.
2번입니다. 2번. 2번에 14대가 돼가지고 10대가 초과됐기 때문에 14번 차번호, 차번호 보여주세요. 14명 차량번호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이제는 100단위입니다. 100단위에서 나머지 4분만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100단위에서 4분입니다. 우리 송파지 부장님 한번 나오셔가지고 지금 안 오셨습니다.
100단위 추첨하겠습니다. 5번입니다. 5번.
5번입니다. 5번이 몇 대인가요? 한 명이, 한 분이십니다. 나머지 세 분 남으셨습니다. 나머지 세 분. 역시 100단위입니다. 나머지 세 분. 예, 김명각 기사님.
가전 신경 안 써. 가전 신경 안 써. 가전 다 떨어졌어.
8번입니다.
8번입니다. 8번. 8번이 없습니다. 다시, 다시 뽑으시겠습니다. 김명각 기사님.
1번입니다.
1번입니다.
1번.
1번 두 분 계십니다. 네, 나머지 한 분 남으셨습니다. 100단위 한 분. 네, 마지막 우리 하성태 기사님이 추첨하시겠습니다.
추첨 다 끝나면
4번입니다.
4번입니다. 4번. 4번에 다섯 분이기 때문에 또 네 분이 초과되, 초과돼가지고 다음은 천 단위에서 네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 다섯 분 차량번호 보여주세요.
숫자 보여줘. 숫자 보여줘. 숫자 보여.
아, 이분 중에서 한 분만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144, 145, 145.
천 단위에서.
145. 나와 있어.
천 단위 1, 4, 5번만 번호 확인해 주세요. 아, 이제 천 단위에서 한 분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만. 천 단위 한 분입니다. 예, 한 분 남았습니다.
5번 뽑은 거 아니야? 너 탈락자.
1번입니다.
1번입니다. 1번. 1번이 한 대 딱 이렇게 해서 다 역시 천대 다 끝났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왜 나조가 천대가 아니야?
아, 나도 한 명 있잖아요. 마지막에 그 31, 2로 해가지고 한 명.
어, 아, 이렇게 해서 각 조별 천대 추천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 사람 5분씩 안
나, 나조가 왜 990으로?
아,
아, 거기는 저,
아까
3인당하고 저기
예.
31.